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아, 파쓰리를 잘 치기 위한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쓰리에서 가장 이제 경계해야 할 것은 안일한 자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쓰리는 이제 긴 파포나 파파이브 다음에 이제 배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짧은 파쓰리에 도착을 하게 되면 마음이 이제 편해, 편해집니다. 가까이 있는 그린과 홀 주변의 이제 풍경은, 파쓰리의 풍경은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방심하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아름다운 풍경은 이제 스코어를 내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홀이 짧으면 짧을수록 코스 설계자는 고약한 함정을 파놓고 어, 여러분이 실수하기만을 이제 기다리고 있다, 그렇게 봐야 합니다. 워터 해저드, 또 무겁고 깊은 빵카, 그리고 이제 고약한 핀 위치가 이제 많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그 완전히 그 집중을 하지 않고 대충 이제 플레이를 한다면 여지없이 이제 큰 술자를 쓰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아름다운 홀에서 어, 버디나 이제 파를 그 쉽게 잡을 수 있는 다섯 가지 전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어떻게 하면 방심하지 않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홀이 짧다고 해서 샷을 준비하는 프로세스, 즉 그 pre-shot 루틴을 소홀히 해야 할 이유가 이제 전혀 없습니다. 어, 타이트한 홀에서 치는 그 드라이버 샷과 같이 항상 그 동일하고 충실한 그 pre-shot 루틴을 해서 집중해서 샷을 이제 해야만 합니다. 명확하고 구체적인 타켓을 이제 선택을 해서 공 바로 앞에 삼십 센티미터 지점에 어떤 표식을 찾아서 그 표식과 공을 연결한 라인과 직각이 되도록 이제 클럽, 어, 헤드 페이스를 맞춘 다음에, 예, 그런 다음에 왼발, 오, 어, 왼발 오른발을 이제 순차적으로 벌려서 몸, 몸 정렬을 이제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정렬하기 전에 하는 여-, 연습 스윙은 이제 실제 하는 것과 똑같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Pre-shot 루틴에서 가장 중요한 이제 핵심적인 컨셉은 이제 미리, 미리 보기다, visualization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 공이 어떻게 날아가서 어디에 떨어져서 굴러가는 그런 그 공이 날아가는 궤적을 그 상상해 보는 것입니다. 그 이미지는 결국 우리의 이제 잠재의식으로 하여금 우리 몸에게 그렇게 샷을 하도록 이제 그 명령을 하는 그 확률을 이제 확실히 높여준다는 그런 이론입니다. 아, 이 그 잠재의식에 관한 그 이론은 이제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입니다. 더구나 pre-shot 루틴을 충실하고 헌신적으로 실행을 하면 번잡스러운 게 걱정이나 생각, 또 이런, 어, 정신적인 수다가 우리 머리, 어, 머릿속에 들어올 수가 없어서, 어, 더 집중해서 샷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디를 목표로 삼을 것인가. 어, 나는 그 확실히 그 핀을 목표로 삼을 것인가, 뭐 이런 어, 문제입니다. 어, 짧다고 그냥 있을 그 코스 설계자가 아닙니다. 파쓰리에서 얼마나 여러분을 안심하게 하고 아름다운 호수, 나무, 그린 뒤에 풀밭 이런 아름다운 조경을 이제 해서 여러분을 홀리려고 한다는 것을 여러분도 이제 잘 알 것입니다. 더구나 뻔히 핀 깃발이 보이기 때문에 핀 깃발을 직접 공격하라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많은 설계자들의 그 실력을 얘기할 때 에, 여러분을 얼마나 잘 홀리고 유혹해서 골탕 먹게 잘 하는가, 그런 그 것들이 이제 그 코스 설계자의 실력을 이제 판가름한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많은 골퍼들은 코스 설계자를 바보로 아는 경향이 이제 많은 것 같습니다. 그들도 처자들이 처 자식이 있어서 먹고 이제 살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고민하고 이제 또 고민을 합니다. 어떻게 해야 어리석은 골퍼를 골탕 먹이기 위해서 함정을 눈치채지 않게 숨길까 이제 그런 노력을 합니다. 그렇다고 그들 모두를 어, 그 음흉한 악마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말기 바랍니다. 그냥 그들의 업무를 여러분이 잘 알아차려서 어, 방심하지 않고 또 너무 욕심부리지 않고 어, 여러분 스스로와 쿨하게 이제 잘 싸우기만 하면 됩니다. 즉 자기 자신과 잘 싸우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한술 더 뜨자면 이제 그린 키퍼까지 부부싸움을 하고 나면 여지없이 벙커 바로 넘어 그린 한쪽 귀퉁이에 이제 홀컵을 이제 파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는 코스 설계자와 동업자인 셈입니다. 칠테면 쳐보라 이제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그런 그 유혹을 무시하고 그린 중앙으로 칠 것인가, 또 핀을 직공할 것인가, 그런 것은 순전히 여러분 마음대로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전술은 팔 번 이하 숏 아이언을 치는 경우에는 하이볼을 쳐서 직접 그 핀을 공략을 해도 용서받을 수가 있습니다만 칠 번부터는 핀을 잇고 그냥 중앙으로 치는 것이 이제 좋습니다. 만약 핀을 직접 치려다가 그린 중앙과 반대편, 즉 핀과 그린 엣지가 짧은 그쪽 방향으로 이렇게 그린을 이제 맞추지 못하면 용서받지 못합니다. 쉽게 이제 더블 보기를 합니다. 그러면 다른 이제 여러 사람, 즉 이제 설계자와 이제 그린 키퍼는 물론이고 동반자들을 아주 이제 기쁘게 할 것입니다. 우는 사람은 이제 여러분 혼자일 것입니다. 이때 그곳에는 나무만 이제 덜렁 서 있는 꼴이 됩니다. 짧아서 고약한 벙커에 빠져도 마찬가지고 핀 뒤로 오버해서 내리막 칩샷을 해도 핀에 붙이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칫 쓰리퍼트를 해서 더블 보기를 이제 하기가 십상, 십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말을 할 때 제발 그린 중앙을 보고 쳐라. 그러면 이제 페이스, 페이드를 쳐도 그린에 올라가고 드로우가 걸려도 여전히 그린에 남는다. 이렇게 이제 예언을 하듯이 이제 말을 이제 하고 또 하는 것입니다. 골프 좀 치는 사람 치고 파쓰리를 지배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파 이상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파만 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말입니다. 올해 그 사월에 마스터스 대회에서 어, 오거스타 내셔널 클럽 어, 십사 번 홀인가요? 거기 백이십 야드짜리 이제 파쓰리에서 오른쪽 기퉁에 이제 마지막 라운드에 그 핀이 꽂혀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거 우즈는 무조건 그 그린 중앙으로 칩니다. 그래서 쳤습니다. 그래서 핀과 약 한 십오 미터 정도 왼쪽으로 쳤습니다. 그러나 그 켑카나 더스틴 존슨 같은 이제 선수들은 핀을 직접 공략을 하다가 예, 물에 빠뜨려서 더블 보기를 해서 아, 결국은 이제 우승 경쟁에서 밀려나고 말았습니다. 타이거 우즈가 뭐 그 샌드웨지를 못 쳐서 왼쪽으로 십오 미터를 쳤겠습니까? 타이거 우즈는 그 잭 니클로스가 이제 항상 하는 말 중에 그린 중앙으로 공략하라 이런 말을 생각을 해서 그대로 그 지침을 따랐다고 합니다. 백이십 야드면 어, 켑카 기준으로 얘기하면 이제 샌드웨지를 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물에 빠뜨렸습니다. 공은 항상 우리 마음과 딴 마음을 먹을 수가 있고 또 공은 항상 흩어져 날아가는 그런 그 디엔에이를 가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공은 항상 이제 분산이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거리 컨트롤 키를 어, 여러분은 몇 개나 가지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볼 어, 필요가 있습니다. 파쓰리를 잘 공략을 하려면 이제 바람, 또 클럽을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또 샷의 리듬을 잘 지킬 것인가, 바람을 어떻게 부는 것인가, 뭐 이런 거리에 그 영향을 주는 많은 이제 변수를 가지고 이제 플레이를 해야만 합니다. 실력에 따라 공을 얼마나 휘어서 날아가게 할 것인가, 또 얼마나 공격적으로 샷을 할 것인가, 그래서 이제 결론을, 어, 결정을 해, 하고 샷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든지 간에 파쓰리에서는 그린에 일단 올리, 올리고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이 어떻게 비행해야 더 자주 이제 온그린을 할 수 있는가, 그런 점을 이제 고민을 해야 합니다. 뒷바람일 때는 높게 날아가도록 공격적으로 치는 것이 더 이제 온그린 시키기가 유리합니다. 그리고 앞바람일 때는 클럽을 좀 큰 걸 잡고 좀 느리게 부드럽게 이제 쳐야만이 백스핀이 적게 걸려서 원하는 거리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공을 맞추자마자 이제 그 샷을, 스윙을 멈추지 말고 치고 나서도 끝까지 그 클럽을 가속해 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엉거주춤한 샷을 하면 이제 실수를 부릅니다. 풀샷을 할 때는 항상 어느 지점을 타겟으로 하여 샷을 하지 말고 어느 방향으로 치겠다, 그 방향대로 쳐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지점이 타겟이 아니라 그 방향이 타겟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쳐야만이 이제 그 샷을 하다가 감속을 하지 않습니다. 엉거주춤하지 않고 끝까지 휘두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야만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칩샷 가까운 이십, 삼십 미터 샷을 한다든가 퍼팅을 할 경우에는 자기가 공을 보내고 싶은 어느 지점이 이제 타겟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풀 샷을 할 때, 아이언샷을 한다든가 드라이버 샷을 할 때, 풀 샷을 할 때는 어느 지점을 타겟으로 하지 말고 direction, 어느 방향을 이제 타겟으로 해서 풀로 스윙을 해야 된다. 그래야 감속을 하지 않는다. 엉거주춤하게 샷을 하지 않는다. 아, 이런 그 가속을 할 수 있는 샷을 해야 방향도 좋아지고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런 그 목표 설정 방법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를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파쓰리조차도 핀의 오른쪽 삼 미터 지점을 치겠다 해서 그 지점을 목표로 삼지 말고 핀의 오른쪽 삼 미터 지점에 떨어뜨리겠다고 그러면 거기에 맞는 그 거리의 클럽을 잡고 그 방향의 뒤쪽에 있는 나무를 향해서 목표를 삼아서 이제 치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야 더 성공을 할 가능성이 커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이제 전술은 티잉 그라운드를 이용하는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티마크로부터 뒤로 이제 두 클럽입니다. 그러니까 드라이버 거리가 약 백십오 미터 정도라고 보면 약 이 미터 남짓, 이 점 이 미터 정도 뒤로 물러나서 티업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뒤에 물러나서 티업을 하는 것이 그렇게, 그렇게 뭐 중요하지 않다, 무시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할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핀에서 이 점 이 미터 정도가 핀에 더 가깝다 그러면 얼마나 그 퍼팅 성공 확률이 높겠습니까? 얼마나 쉽겠습니까? 그래서 두 클럽 사이에서 어, 어떤 그 클럽으로 쳐야 하는지 이제 애매한 경우, 예를 들자면 칠 번, 팔 번 중간 거리인데 팔 번 거리를 치기에는 좀 짧을 것 같고 칠 번 거리를 치, 어, 치자니 좀 길 것 같은 중간 거리, 그 애매한 경우에는 칠 번을 잡고, 그러니까 긴 클럽을 잡고 뒤로 이 미터 정도 물러나서 약간 그립을 내려잡아서 티, 어, 티샷을 하는 것. 어, 그러면 이제 더 핀에 가깝게 붙일 수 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티잉 그라운드를 물러나서 티업을 하는 것도 이제 중요하다. 그런 것도 감안을 해서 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하면 자신감도 생기고 또 안도감이 있어서 더 많이 성공할 수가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긴 샷을 이제 하고 하면서 클럽을 잡고 엉거주춤하게 샷을 하다마는 감속을 해서 방향이 틀어지고 빗맞추게 되는 그런 실수를 이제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핀의 그 티 박스의 왼쪽을, 어, 왼쪽에 꽂을 것인가, 티업을 할 것인가, 오른쪽에 티업을 할 것인가, 그 티 박스의 이제 전체 폭을 이용해서 티샷을 할 필요가 있다. 그런 점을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핀이 오른쪽에 이제 꽂혀 있는 경우에는 티박스 왼쪽에 티를 꽂고 약간 대각선 방향으로 어, 그린을 바라보면 이제 그린이 열립니다. 그 그린을 향한 앵글이 열려서 이제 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핀 왼쪽에 넓은 착, 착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아주 편한 마음으로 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정반대입니다만 왼쪽에 이제 핀이 꽂혀져 있는 경우에는 티박스 오른쪽에서 대각선으로 바라보면 이제 그 편한 라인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치기가 편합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어떤 점을 그 더 고려해야 할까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파쓰리는 종종 그 언덕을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제 경사를 어떻게 감안해서 어, 어, 거리를 이제 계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르막에서 취하는 거리는 친 공이 날아가다가 그 최고점에 이른 다음에 공이 떨어지는데 다 떨어지지 않고 이제 중간에 이제 오르막이 있기 때문에 땅에 부딪힙니다. 그러나 이제 어, 자기의 샷거리를 이제 그 공이 날아가고 떨어져서 굴러가는 이제 캐리와 캐리 거리와 이제 런의 거리를 이제 합한 거리를 자기의 전체 거리로 알고 있기 때문에 오르막에서는 내려 땅에 떨어지다가 이제 내리막에서 그 하강을 하다가 땅에 부딪히기 때문에 똑같은 거리를 치지 못하고 훨씬 이제 그 샷이 짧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사에 따라서 한 클럽 이상, 또 경사가 많으면 두 클럽 이상 쳐야만이 거리가 이제 맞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떨어지다가 땅에 맞기 때문에 런이 이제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반대로 이제 내리막인 경우에는 공이 최저점에서 하강을 하는데 지면에 이제 좀 더 많이 떨어집니다. 예, 낮기 때문에 많이 떨어집니다. 그런 결과로 런이 이제 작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고저차를 지나치게 그대로 그 내리막 그 낮이를 높낮이를 너무 그대로 반영하지 않는 것이 이제 좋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려져서 런이 이제 없기 때문에 그 자리에 떨어져서 그냥 그 자리에 서기 때문에 너무 그 거리를 많이 보지, 볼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오르막이 오 미터다 그래서 오 미터를 다 보고 치면 안 되고 삼 미터 정도만 본다든가 좀 이제 감안해서 런을, 런이 이제 적다는 것을 감안해서 이제 거리 계산을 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앞바람이 심하게 불 때는 공이 이제 낙하하면서 떨어지면서 이제 바람의 영향을 이제 많이 받기 때문에 좀 더 긴 클럽으로 부드럽게, 또 그래서 공을 약간 오른쪽에 놓고 좀 낮게 치는 것이 요령입니다. 그래야, 그래야 이제 바람을 좀 뚫고, 어 이제 좀 많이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그 좋은 일은 아닙니다. 이게 자랑스러운, 자랑스러운 그런 명예로운 일은 아닙니다만, 바람이 어떻게 부는지, 또 공이 어떻게 떨어져서 어, 얼마나 이제 구르는지, 그래서 그린이 이제 얼마나 그 딱딱한지, 뭐 이런 것을 먼저 친 그 동반자의 샷을 주의 깊게 이제 살펴보면 이런 것들을 이제 눈치챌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그 관찰을 한 그 정보들은 어, 여러분이 클럽을 선택하는데 또 어떻게 샷을 해야 하는지 결정하는데 아주 귀중한 이제 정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상 그 파쓰리를 어, 성공적으로 잘 그 할 수 있는 그 전략에 대해서 다섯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많이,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진마켓 골프의 Paul Sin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